내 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무성한 참 사랑을 믿음이 큰 소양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참 믿음이 큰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하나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받고 기도하며 주님의 위로와 은총을 누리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평안 가운데 모든 가정들, 모든 심령들을 지켜주시고 세속과 어려움이 많은 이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우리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항상 시들지 아니하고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강건해지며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많은 이들이 왕래와 또 생업의 어려움을 겪는 이 시기에 우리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항상 평안하고 또 복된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받은 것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의 복음을 세상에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과 또 모든 일을 감당해서 수고하는 많은 일꾼들 하나님께서 다 주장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항상 두려워하며 항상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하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마지막 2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이라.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에 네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 밀레도에 두었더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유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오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의 마지막 장입니다. 여기 보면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직분, 그 사명을 생명을 다해서 잘 감당해야 된다. 말씀에 보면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는 것은 때를 얻었을 때는 열심히, 때를 못 얻었을 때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수고해야 되는데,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래 참고 또 열심히 가르치고 또 책망하고 또 권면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성도들을 잘 이끌어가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 사람들이 나중에는 바른 교훈보다는 자기 욕심을 채워주는 그런 가르침을 따르는 시대가 올 거다. 좋은 말씀과 진리의 말씀은 꼭 약과 같아서 먹을 때 너무 씁니다. 때로는 많은 것을 포기하도록 이렇게 권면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행하는 일이 잘못됐다고 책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받아들이기가 좀 불편한 말씀도 참 많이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이 싫어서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따라가다가 그만 허탄한 이야기에 따라가는 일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사람은 선지자도 그렇고 사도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때가 너무나 많다.
그러나 이것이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기 때문에 매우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고 멈춰서는 안 되는 사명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 전도자의 일을 할 때 고난도 감당해야 되는데 6절 말씀에 보면 전제와 같이라는 말이 있어요. 전제라는 이 구약에 나오는 제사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화목제도 있고 또 소제도 있고 번제도 있고, 여기 이 전제라는 것은 포도주로 붓는 제사인데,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은 보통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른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잡아서 이렇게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그 위에 포도주를 이렇게 부어서 향이 아주 풍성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제사인데, 이 제사의 특징은 마지막에 붓는다는 거예요. 처음에 붓는 게 아니라 고기를 다 짐승을 잡아다 놓고 마지막에 붓는 포도주를 부어서 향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제사를 전제라고 하는데, 이 전제가 사람의 피하고 색깔이 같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순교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지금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피를 흘리면서 죽는 거니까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붓는 게 같은 색깔의 붉은색이고, 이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이 얘기는 자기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번에는 살아나기가 어렵겠다. 그리고 이제 자기 앞에 먼저 잡혀온 사람들이 이제 끌려가서 죽는 것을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번에는 내가 이미 벗어날 수 없고 죽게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동안 선한 싸움을 싸워왔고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렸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을 자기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 그리고 재판장께서 그날 내게 귀한 의의 면류관을 주실 거다. 이 얘기는 벌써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갈 준비가 되었고, 실제 지금 감옥에 갇혔다는 것은 재판을 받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재판관을 자주 만나게 될 거고, 자기 눈에는 사람이 하는 재판으로 보이지만 그 너머의 천국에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는 재판을 기다린다. 자기 생명은 끝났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자기의 궁극적인 재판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받게 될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처음 유대인들에게 잡혔을 때에 유대인들에게 재판받지 않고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 그래서 로마까지 갑니다. 가는 여정에 풍랑을 만나서 죽을 고비도 넘기고 그랬지만, 결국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됐는데 그 일로 로마 제국 전체에 기독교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굉장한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재판정에 서게 되는 건데, 이번 재판은 이제 네로 황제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면서 생긴 재판이기 때문에 첫 번째 기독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황제가 했던 재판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바뀌어서 첫 번째 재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로마의 재판이 그 환경으로 쓰임받았다면, 두 번째 이 사도 바울이 잡혀간 로마의 재판은 이제 수많은 성도들이 피를 흘리게 되는 그런 그 재판 앞에 지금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지 않고 로마로 재판을 받겠다고 신청해서 갔던 사도 바울은 이제 이 세상에서 재판을 받고 있지만 자기는 천국에 가서 받는 재판을 받겠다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이 세상에 세속의 역사에 머리 숙이지 않고 또 세상의 제도와 사람들의 그 위협에 굴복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봤던 사도 바울이었기 때문에 이 디모데에게도 내가 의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재판장께서 이미 대기하고 계시니까 나는 이 땅의 삶이 비록 순교로 연명이 될지라도 하나님 나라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니, 디모데는 너무 낙심하지 말고 사도 바울이 이제 순교했다고 해서 하던 일을 멈추고 두려워서 숨어버리거나 회피하거나 하는 일을 하지 말고 더욱 열심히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도록 수고해야 된다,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원론에 대한 마지막 자기가 남기고 싶은 유언의 말씀이 여기 다 담겼어요. 사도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부르신 그날까지 정말 드라마틱하게 교회를 핍박했다가 오히려 교회를 더 많이 세우는 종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이 주변에 누가 남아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 또 디모데더러 자기를 좀 보러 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올 때 겉옷도 가져오고 또 누구누구를 좀 보고 오고 특별히 마가도 좀 데리고 와라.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누가만 지금 곁에 있고 다른 사람들은 각자 지금 다른 곳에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를 버리고 간 사람도 있고 또 피해간 사람도 있고, 또 목숨이 위험해서 이제 숨어 있는 사람이 있다. 여러 가지를 이제 쭉 설명하는데 이 모든 사람들에 있어서 이제 특별히 책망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또 특별히 거기에 14절에 보면은 알렉산더라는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종종 나오는 이 사람이 아마도 사도 바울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작심을 하고 쫓아다니면서 괴롭힌 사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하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의 우리말은 뭘까? 그는 복음을 전하는 건데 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예수의 복음을 어떻게든지 막고 사람들이 믿지 못하게 하느라고 아주 그냥 최선을 다했던 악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이런 여러 핍박과 방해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그의 남은 생명도 바치는 그런 훌륭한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19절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오네시모 이런 이름들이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가장 사랑하고 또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증거하는 데 힘썼던 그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여기 이제 쫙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볼 때에 우리가 천국에 가면 어떤 칭찬을 받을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으로 또 기쁨으로 잘 전해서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고 왔느냐 하는 그런 칭찬이 있다고 생각할 때에 사도 바울이나 디모데나 모두가 다 정말 성공한 성도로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말씀을 힘있게 땅끝까지 증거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일터에서 일할 때 피곤치 않게 하시고 가정에서 우리 성도들, 자녀들 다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위정자들과 또 우리 고국과 또 세계 곳곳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 또 모든 우리 한인들, 또 모든 세워진 교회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이 팬데믹의 이 바이러스와의 전쟁 가운데서도 믿음의 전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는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가정에 하나님 함께 하셔서 간구하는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또 출타 중인 성도들, 또 이사하는 성도, 또 모든 가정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